시월 십육일, 그러니까 이 일 전에 업체분과 같이 점심을 먹으러 이비가 짬뽕을 갔어요. 꼭 이 매장을 가야겠다는 것은 아니었는데 가까운 곳에 있다 보니까 어, 가게 됐죠. 점심시간이라 사람들이 많아 조금 웨이팅 후에 업체분은 백짬뽕을, 저는 고기짬뽕, 그리고 탕수육 소자 하나를 주문해서 먹었어요. 그리고는 이번에 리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저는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알아보고 리뷰해드리고 있는 모두의 프랜차이즈입니다. 이비가 짬뽕이 꽤 오래된 브랜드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십 년 이상 된 브랜드라고 하면 오래됐다고 하는데 그만큼 우리나라 브랜드의 수명이 짧다는 것을 느끼며, 보통 우리가 짬뽕은 중국집에서 시켜 먹는데 짜장면도 전문점이 생겼었고 짬뽕도 전문점이 생겼었죠. 짜장면은 대표적으로 뭐 홍짜장, 짬뽕은 이비가 짬뽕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비가 짬뽕의 경쟁력을 본다면 당연히 뭐 진한 사골 육수일 것 같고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어, 불경기 코로나에도 매출이 잘 나온다고 홍보하고 있어요. 메뉴는 기본적으로 짬뽕, 짜장, 탕수육, 만두 등이 있고, 어, 제가 모든 메뉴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십육 일에 먹은 고기 짬뽕의 경우에는 국물이 진하고 고소하고 얼큰했어요. 탕수육은 쫄깃하고 담백하고 식감이 조금 살짝 아쉬움이 있었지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중국집에서 가장 큰 리스크가 주방장이 바뀌면 음식 맛이 바뀌어서 가게가 망하기도 하는데 프랜차이즈니까 어떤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어, 프랜차이즈도 매장마다 또 조리하는 사람마다 매장 컨디션에 따라 맛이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본사에서는 세팅값을 잘 잡아야 할 것 같아요. 매장 현황을 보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백사십칠 개의 매장이 있는데 직영점 수가 한 개 감소했네요. 마이프차의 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기준 백사십오 개의 매장이 등록되어 있으니 매장 수의 변동이 크지 않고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매출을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백삼십일 개 매장 기준으로 월 평균 매출이 오천칠십팔만 원, 평당 매출이 구십삼만 원, 약 오십사 평인데 이천이십이 년 매출을 보니 백사십일 개 매장 기준으로 월 평균 매출이 오천육십이만 원으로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매장 수도 매출도 변화가 크지 않은 신기한 브랜드? 어, 매출액은 물품 공급액 기준으로 추정 비율인 십구 점 사 퍼센트를 곱해서 산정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자, 가장 중요한 한 달 장사하면 얼마가 남을까? 오천칠십팔만 원 월 매출에서 식재료비 삼십 퍼센트, 인건비 이십 퍼센트, 로열티 일 점 일 퍼센트, 임대료 오십사 평이니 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잡아 순수익이 십오 점 육 퍼센트, 약 팔백만 원이 남아요. 배달 비중에 따라 수익이 조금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생각보다 수익률이 좀 낮은데 요즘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솟는 물가, 인건비 등 많이 어려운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창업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가맹금은 천팔백오십만 원으로 가맹비 천백만 원, 교육비 오백오십만 원, 계약이행보증금이 이백만 원이에요. 삼십 평 오픈하려면 일억 오천사백삼십만 원, 사십 평 오픈하려면 일억 육천팔백만 원, 육십 평 이상 오픈하려면 이억 천사백만 원이 든다고 해요. 별도 공사비와 부동산 비용 제외한 금액이니 상황에 따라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십 평만 되더라도 별도 공사비와 부동산 비용 포함하면 이억 이상은 있어야 창업이 가능합니다. 로열티는 월 매출액의 일 점 일 퍼센트이니 참고하세요. 이비가 짬뽕을 운영하는 회사는 주식회사 이비가 푸드로 대표자는 김영철님으로 되어 있으나 이천이십삼 년 정보공개서에는 변성구님으로 변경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 이비가 짬뽕은 이천십일 년 팔월 일일에 시작했으니 십이 년 이 개월 된 브랜드예요. 안정적인 점포 운영을 위한 경영상 지원 내역으로 매출 부진 점포, 어, 전년 대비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한 가맹점에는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고 오픈한 가맹점은 일주일간 오픈바이저가 지원돼요. 직계가족 애경사로, 어, 경조금 및 화환, 무상 인력 지원 삼 일이 지원되고 이 호점 개설 시 가맹비를 지원하는 내용이 있어요. 계약 연장 및 재계약 추가 비용은 없고 양수 비용은 교육비와 계약이행 보증금이 발생해요. 영업지역은 가맹점 출입문을 기준으로 반경 오백 미터, 영업시간은 상호 협의하여 결정하고 영업일수는 연중 무휴 또는 월 이십육 일 이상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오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인 짬뽕을 잘하는 브랜드 이비가 짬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세요? 생각보다 창업 비용이 만만치 않으시죠? 어, 그리고 주방에서 요리하시는 분들에 대한 관리가 걱정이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 가맹본부에 문의하시면 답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쨌든 십 년 이상 된 브랜드이기도 하고 매출도 잘 유지하고 있으니깐요. 걱정되는 부분들은 꼼꼼히 확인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 다른 브랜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